황민성 일로와.
bottom 밀었고.
빠집시다. 이건 너무 아프다.
매적 빠지세요.
어, 우리 매직님 죽나? 아이고.
아이고.
아, 발라한테 물렸네.
아이고, 바뀌었네.
이거
아니, 아니.
다 죽나?
다 죽네.
다 죽어버렸네?
야, 이러면 손해인데?
쟤네가 뭘 하느냐가 중요한데
용병 먹으러 간다.
뭐, 용병 따겠죠, 뭐.
아무것도 안 하는데?
아, 일로 갔잖아.
어?
어? 금방 나오는데?
야, 가고 있어.
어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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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천천히 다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많아? 그럼 안 되겠네?
우리 편 살아나면은 그때 가는 걸로.
나도 왔어.
뺏기는 좀 빡셀 것 같긴 한데.
난 날라갈, 날라갈 수 있다.
어. 야, 정림픽이다.
아이고.
뛰고. 좋아요.
아, 마지막에 못 막았는데.
<laughs> 우후, 살았어.
발라가 안 죽네.
아! 아깝다.
발라 이미 죽어있고.
또 뇌절이 굉장한데?
<laughs> 마치 우리를 보는 것 같다.
<laughs>
불꽃은 이제
아,
용병이 뭐라고.
그러니까 우리도 저거 먹다 똑같이 당하는 거 아니야?
오! 좋은 소식.
정말로 싸우는데? 가고 있어.
싸우지 마. 가야 돼?
어, 어.
좀 썼어.
그냥 친다, 나.
아, 수면이라니요.
가둬놓고?
열자 친다.
빨리 먹고 째야 되는데? 아, 이거 왠지 아까랑 똑같은
용병을 먹긴
안 먹,
느낌인 것 같은데.
먹었는데,
일단 도망가.
안 먹으면 안 되는 거냐?
도망갔음. 도망갔음.
몰라, 근데 일단 이미 먹었대.
도망갔음. 다 살았어, 다 살았어. 아까 같은 뇌절은 아니었다.
<laughs> 어, 나 기력이 없다.
와, 쟤네 딜 빠른 거 봐.
그거 먹, 빨리, 빨리 먹을 수 있냐? 싸워야 될 것 같은데?
어, 이번 거에 갈 수 있어가지고 먹은 거였는데, 이- 이거에 갈 수 있어서 먹었음. 이, 이 초다. 망령, 망령, 망령. 뿅. 아우, 아우, 예쁘게 가뒀죠?
터져라, 발라. 그렇지.
발폭 터지고.
아, 아름답다.
에, 요시라는 발폭이 터져. 아, 안전한 특성 찍어야지. 슬로우, 평타.
슈, 슈, 슬로우.
아, 왔다, 이놈들아.
빨대 꽂아놨지. <laughs> 자면서 죽인다. 아주 좋고요.
아.